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시바이누 대폭등 조짐이 나왔습니다. 자, 이천 퍼센트 이상은 갈 것 같은 느낌이고요. 오늘은 제가 그렇게 보는 그 이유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밈코인을 접근해야 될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접근 방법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요. 자, 최근 엄청 핫하게 나온 밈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그거 추천까지 마지막에 들어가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는요. 자, 시바이누가 소각률이 얼마나 진행이 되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이트입니다. 자, 최근에 소각률이 이천육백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네, 굉장히 큰 낙관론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상승을 하면서 이제는 알에스아이가 식혀져 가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알에스아이 어디까지 올라왔죠? 네, 구십팔 점 이까지 올라왔었습니다. 엄청난 과매수를 보여줬고요. 그때 큰 상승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떨어져서 네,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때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까요? 밈코인은요, 일반적인 접근 방식으로 비트코인처럼 이더리움처럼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거는 운용하시는 방법 자체가 달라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보시고 관심 있어 하시고 그런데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날 거 아니까. 자, <laughs> 요즘에 커뮤니티에서 이런 밈코인을 가지고 갑론을박이 뜨겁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나는 블록체인의 기술적 펀더멘탈의 가치를 믿고 지금 이런 상황에도 올라갈 것 같은데 쉽게 못 들어가시죠. 이러다가 떨어지면 몇 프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지금 들어가서 저점까지 떨어지면요, 마이너스 육십사 퍼센트를 견뎌야 됩니다. 거기가 저점입니다. 내가 돈을 넣어서 마이너스 육십사 퍼센트를 견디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견뎌서는 안 된다. 그럼 어디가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냐? 네, 이걸 좀 보셔야 됩니다. 다른 전통 금융에서 하는 얘기들이, 야, 니네 밈코인 상승시켜놓고 덤프치고 이게 금융이야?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러보면 힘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코인을 사랑하고 열정적으로 만드는 사람들 입장에선 그럴 수밖에 없다. 왜? 밈코인은 그런 게 없으니까요. 그냥 무지성으로 유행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 crypto 시장에 그냥 문화라고 인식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유행이 어디까지 갈 거냐가 문제인 거잖아요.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특히나 이 밈코인에, 특히나 시바이누에 우리가 연구하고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차트적으로 보고 얼마만큼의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게 과연 손익비적으로 괜찮은지만 따져보고 차트적으로 괜찮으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제 여러분들 누가 많이 이거 움직이나요? 자, 세력들이 움직입니다. 세력들이 밈코인을 가지고 어떻게 돈을 벌죠? 꽤 매수하고 공매도를 해가면서 돈을 법니다. 심지어는요, 이렇게 올려주는, 네, 상장하고 나서 도-, 어, 크게 상승시켜주고 공매도를 쳐주면서 이걸 가지고 수수료를 받는 세력들까지도 받습니다. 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세력의 마음을 어느 정도를 이해해야만 밈코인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자, 이런 피날, 아, 이런 밈코인들은요, 결국은 어떻게 끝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차트는 베이비 도지인데요. 어떻죠? 자, 밈코인은 이렇게 상승합니다. 자, 이렇게 크게 크게 한 번에. 자, 지금 어떻죠? 자, 이번에는요, 한 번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크게 베이비 도지도 상승을 할 만한 모멘텀을 충분히 지금 지니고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 지금 베이비 도지 들어가야 되겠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베이비 도지는요, 들어가시려면, 들어가시려면 과연 내가 이마만큼의 폭의 하락폭을 견뎌도 괜찮을 것인가? 과연 삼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견디고서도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혹은 진짜 찐 반등을 할 때, 자, 이 구간 돌파할 때 내가 매수를 받겠다라고 이제 생각하고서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계단식 상승, 계단식 하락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밈코인들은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한번 상승할 때 크게 상승하고 크게 빠집니다. 그래서 손익비, 손실 대비 이익을 볼 수 있는 비율이 상당히 높죠. 자, 조금 더 떨어졌을 때 한 십 퍼센트 남짓 손절을 딱 걸어놓고 한 팔 퍼센트쯤 되는 구간에 손절 딱 걸어놓고 안 보셔야 돼요. 그때부터는 올라갔을 때, 그러면 올라가면 내가 얼마나 올라간지도 모르잖아. 그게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자, 우리가 손실 보는 거에 대해서는 손절을 걸어놓으면 되지만 익절을 걸어놓을 수도 있죠. 네, 하지만 이런 키워드 알람 같은 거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알람을 드리기도 합니다. 물론 원하시는 분들한테요. 자, 카카오톡에 보면 시바이누가 목표치에 도달하면 카톡에다가 시바이누 매도라고 이렇게 칩니다. 키워드 알람은 카톡을 내가 단톡방에서 알람을 꺼놓은 상태에서도 원하는 키워드가 등록이 된다 하면 알람이 오는 기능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익절 타이밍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정확하게 밑에 손절 잘 걸어놓고 익절 키워드 알람 받으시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시바이누만큼 성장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밈코인 하나 추천을 드린다고 했는데요. 자, 추천드리기 전에 앞서서 시바이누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앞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오늘 제가 추천드릴 밈코인은 바로 이겁니다. 자, 프리세일에서 천삼백십오억 모금을 했다. 마침 제가 어저께 영상에 아이씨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기업 공개하는 아이피오 같은 거죠. 코인의 투자금을 모집하는 거예요. 자, 펀더멘탈이 밈코인 중에서도 상당히 괜찮고요. 그래서 큰 돈을 모았습니다. 자, 프리세일 기간이라고 하는 거는요, 바로 이 기간에 해당이 됩니다. 자, 프라이빗 세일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들어가실 수 없고요. presale은 그래도 조금 돈이 있어야 됩니다. 최소 금액이 일억 이상 뭐 되는 코인들이 뭐 보통 presale 좀 모집을 많이 하고요. 기술력이 좋은데 어, 자금이 좀 부족하다. 예전에 이더리움도 이런 presale을 했었죠. 프라이빗 세일을 했었고요. 자, 우리가 모집할 수 있는 건 퍼블릭 세일입니다. 자, 퍼블릭 세일에 같이 들어가서 매수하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저희랑 같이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씨오가 뭔데? 위험한 거 아니야? 네, 그렇진 않습니다. 자, 비상장 코인에다 투자를 하는 건데요. 실체가 아주 뭐 백 퍼센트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일단은 적은 돈으로 오만 원, 십만 원 정도 투자했을 때 그 금액이 실제 일억이 되고 이억이 되고 십억이 되는 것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조금씩 우리가 수익분에서 조금 투자를 해볼 만한 그 정도 모멘텀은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린 코인은 바로 이거고요. 다시 한번 좋은 내용 말씀드렸기 때문에 시바이누 큰 상승을 할 만한 모멘텀 충분히 남아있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앞에 보시는 번호로 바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시바이누로 수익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연구소장이었고요. 여러분들 저희 커뮤니티에서 뵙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